최고위원회 회의를 개최합니다. 내일 청와대에서 대통령과 5당 대표와의 회담이 열립니다. 제가 대표가 된 지 처음이고 도무지 14개월 만에 회담이라고 하니 기대가 큽니다. 그러나 솔직히 걱정이 앞섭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로 경직된 한일 관계를 풀어나가야 할 과제를 앞에 두고 열리는 회담인 만큼 마땅한 해법이 나와야 하는데 과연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을지 염려가 됩니다. 5당 대표들은 모두 대통령에 도전했거나 대통령의 꿈을 갖고 있는 나름대로 국가 비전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대통령이 혹시라도 이를테면 대일본 여야당 결의안 같은 합의를 기대한다면 그건 문제입니다. 대통령은 그저께 열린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일본 경제에 더 큰 피해를 경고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제 민주당의 당청연석회의에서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은 경제보복 조치에 대해서 매우 심각하고 무모한 도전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청와대 참모들과 또 여당의 주요 인사들 사이에서 죽창가다, 의병이다, 이런 감정적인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만약에 대통령이 여야 정치권을 통해서 국민 감정, 대일 감정을 앞세우는 이런 합의를 추구한다면 이것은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는 문제를 더 어렵게 만들 수 있다는 걱정인 것입니다. 지금은 문제를 해결할 지혜를 모아야 할 때입니다. 한일 간의 무작정 대결보다 해결책을 찾는 지혜가 필요한 때라는 말씀입니다. 다양한 의견을 듣고 힘을 모아 해법을 찾는 진지한 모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5당 대표와의 회담이 자칫 정쟁의 연장이 아니라 난마와 같이 얽힌 정치를 풀어나가는 계기가 되기를 진지하게 바랍니다.